치료의 어떤 패러다임 자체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냥 폐암 사기라는 말만 듣고 실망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약들이 폐암 사기에는 어떻게 쓰이는지 살펴볼까요?
일 년 살기 쉽지 않은 질환이 비소세포 폐암 사기였는데 환자분들의 치료 결과가 이지에프알 변이가 있는 환자들의 경우에는 이, 삼 년 이상, 알크 변이는 특히나 오 년 이상의 정말 고무적인 그런 생존 결과를 밝히게 되면서 표적치료제 단독으로만 먹는 약만 해가지고 과연 좋을 것이냐, 또 먹는 약에 주사약을 한번 같이 해보면 어떨까라는 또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러한 것이 또 임상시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임상시험이 이러한 오시멀티닙 항암제에 일반 주사 항암제인 페메트렉세드와 플라티넘 항암제들을 병합을 하여서 치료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이러한 오시멀티닙 단독 치료보다 이렇게 주사약이랑 같이 했을 때 오히려 또 결과가 더 좋다는 것이 이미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결과가 이제 물론 전체 생존율의 개선이 생길지는 좀 더 경과를 봐야 되겠지만, 무진행 생존 기간, 환자분이 항암 치료 중에 암이 나빠지지 않고 유지되는 기간이 더 길어진다는 것은 이미 알려져 있는 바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모든 환자를 이렇게 먹는 약, 주사약으로 가는 것이 맞는 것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것은 정말 신중해야 한다고 얘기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것은 치료를 더할수록 부작용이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오시멀티닙 항암제만 복용을 하시게 되면 환자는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또 내원을 하시고 정말 뭐 이렇게 먹는 약만 드시면 되는 거를 주사약을 같이 하게 되면 정말 뭐 삼 주마다 한 번씩 계속 오시고 뭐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세포독성 항암제로 인한 어떤 부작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어, 그러면 어떠한 환자에서 우리가 과연 더 이러한 병합치료가 도움이 될 것이냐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뇌전이가 있는 이런 환자에서는 치료약제가 안 듣게 되면 환자가 급속도로 나빠지는 경우가 이제 있기 때문에 뇌전이 환자에서 특히나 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환자 컨디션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환자의 전신 수행 능력 자체가 좋아야지만 이러한 병합 치료를 견딜 수 있기 때문에 환자 선택에 신중을 기해하고 경험이 많은 그런 저희 종양내과 의사들이 잘 판단을 해야지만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예를 들어드리면은 칠십삼 세 남자 환자분이고, 환자분은 비소세포 폐암 사 기로 진단받으시고 폐농양도 병합이 돼 있고 암 자체도 사실은 거의 십 센티미터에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큰 암종이어가지고, 폐암 환자는 초기 항암 치료 시에 폐렴 부작용이 발생하게 되면 치료를 안 한 것만 못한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정말 어려운 질환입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오히려 정확하게 우리가 유전자 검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혹시라도 다른 해결책을 모색할 수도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었고, 그 유전자 검사를 해봤더니 환자분이 MET 엑손 십사 번에 어, 결손 변이가 확인되었던 환자입니다. 그래서 해당 표적 치료를 당시에 비보험으로 어, 진행을 하였고, 환자분은 보시는 것처럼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십 센티미터에 육박하는 이 폐암과 농양이 극적으로 소멸되면서 거의 이, 삼 센티미터까지 줄어드는 암, 암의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었고, 농양도 많이 호전되시면서 일 년 넘게 환자분이 해당 치료를 받고 현재 지금 이 년 반이 지났는데도 환자분이 치료를 잘 받으시면서 일상생활을 영위하고 있으시다. 잘 이해하셔야 되는 건 그 당시에 치료가 만약에 제대로 안 됐으면 이제 오늘이 없을 수 있다는 저희 폐암 사 기 질환의 특성을 잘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 치료 반응이 좋은 덕분에 현재 환자분은 좋은 결과로, 어, 생활하고 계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표적 치료제가 안 되는 환자를 어떻게 하냐가 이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면역 항암제가 발전 개발이 되면서, 어, 환자분들의 치료 결과를 굉장히 개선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구분을 하냐면, 대개 이 면역항암제의 지표가 되는 것이 피디엘원이라고 하는 특정 단백질 유전 발현인데요. 이런 피디엘원이라는 유전 발현이 보통 백 점 만점에 오십 점 이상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면역항암제 단독으로 치료를 해도 사실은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임이 이미 알려져 있게 되겠고, 오십 점 미만의 환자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면역항암제뿐만 아니라 일반 항암제를 다 같이 병합하여서, 어, 치료하는 것이 결과가 좋다는 것이 이제 알려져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종양내과 의사들의 어떤 그런 판단과 그런 것들을 잘 신뢰를 하시고 따라 주시면은 어찌 보면 더 좋은 치료 결과가 또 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 보면 폐암 사 기는 포기할 질환이 아니고 극복하고 맞서 싸워야 할 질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 치료를 하게 되면은 정말 장기 생존하는 환자도 있고, 폐암 사 기인데도 불구하고 제 환자분들 중에 정말 완치가 되신 환자도 일부 있으시고, 장기 치료 효과가 있어서 몇 년째 아무렇지 않게 외래 방문만 하시는 환자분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시지 마시고 의료진을 믿고 검사를 충실히 받으시고 해당 검사에 맞는 좋은 치료를 결정을 하셔서 패배하지 말고 싸우시라 라고 강하게 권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